좋아요, 구독
네, 안녕하세요.
눌러주세요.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어, 매입자분 차량 말리부 십사 년식 엘티 디럭스 선루프 들어간 모델이시고, 사고는 범퍼 교환만 있는 차량이십니다. 영상 보여드리면서 간략하게 찍겠습니다. 블랙바디에 사고는 범퍼 교환만 있고요. 외판은 상당히 깔끔한 수준으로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앞뒤 다 알로이휠 들어가 있으시고, 타이어도 타실 만큼 많이 남아 있으시고요. 외판적으로 문콕도 거의 없을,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요. 그리고 트렁크 쪽도 공간 활용도도 좋으시고, 공간 활용도 좋으시고, 스페어 타이어도 그대로 다 들어가 있으시고요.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는 괜찮고, 고객님에게 오셔갖고 이제 외판부터 시작해서 내부, 하부 점검 다 해드렸고요. 이제 내부 쪽에 여기 이제 약간 갈라짐 있는 거 고객님에게 말씀드렸고, 나머지 거는 <clears throat> 오일 교환해드리고요. 어, 냉가스 교환해드렸고요. 그리고 차량 상태 확인해드리면서 하나하나씩 정확하게 말씀드렸고요. 이제 전자 파킹부터 스타트 버튼, 하이패스 룸미러, 어, 그리고 블랙박스 이 채널 새거 하고 <clears throat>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으시고요. 키도 이렇게 다 두 개가 들어있는 차량이시고요. 고객님께서 이제 어, 올란도를 타시다가 말리부를 한번 타보고 싶으셔갖고 인천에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구입을 해주셨습니다. 어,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고객님들 위해서 더욱더 좋은 차량, 좋은 가격에 좋은 차를 구입하실 수, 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